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잠깐 말씀하다 보니까 헤어지는 분들?
네네. 네.
예. 헤어,
집착이, 집착이 강하다 그래야지.
어, 네. 그래서 헤어지고 싶은데 못 헤어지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네.
이런 거 좀 사례가 있으시다고 해서.
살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이제 서로 이제 이성적으로 좋아서 교제를 하잖아.
네.
근데 A라는 사람은 B를 이제 남자친구를 떼어내야 되잖아. 근데 남자친구가 집착이 있어서 쉽게 얘기하면 흔히 스토킹이라는 거지.
음. 그쵸, 그쵸.
집착이 집착. 처음에는 어떤 분들이든지 서로 간에 이제 사랑도 하고 좋아도 하고 이제 그러니까 만나는 건데, 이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제 서로 성격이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있어요. 사람은 겪어보고 물은 건너보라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아무도 몰라요. 지금 보면은 우리 뉴스 이런 데 보면은 막 칼부림 나고 우리 성폭행이라 그러죠.
그쵸.
성폭행도 일어나고 칼부림도 일어나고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 만나서 집까지 찾아가서 막 지금 행패 부리고 그러는 분들.
예. 음.
그런 분들 간단하게, 간단한 거는 솔직히 아니에요. 흔히 얘기하는 무속에 대해서는 비방을 친다 그러죠. 비방 치는 방법이 있어요. 뭐 누가 보면은 또 이게 뭐 또 상업적이라고 또 이야기를 또 하시겠지.
어, 근데 이거 진짜 이걸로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네네. 네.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
무속인들도 이 지역마다 그리고 개개인마다 무속인마다 비방 치는 게 틀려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적보다는 제일 효과적인 거, 제일 빠른 방법은 우리가 이제 살아있는 닭 있죠.
네.
살아있는 닭에다가 이 사주를 적은 거를 우리가 묶으면서 싸요. 그러면은 그 닭이 죽어요. 그래서 이 사람 대신에 살아있는 닭으로 대신 죽이는 거예요. 그게 대수대명이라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제 그 닭이 죽으면서 그 사람이 갖고 있던 집착이나 이런 것도 다 사라지고.
그쵸? 그 사람의 사주를 놓고 이름을 집어넣고 그 사람을 일단 잠시 잠깐 우리가 죽이는 거예요.
네.
사주가 그러면은 공중에 떠 있겠죠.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이별을 끊어내는 거예요.
음.
그렇게 하시면은 효과가, 몰라, 제 개인적인 이거는 생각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뭐 큰 비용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살아있는 닭으로 해서 이제 굿당 가서 산에서 이제 진행을 하면은 효험 빨리빨리 봐요. 그래서 이제 집착하고 이제 뭐 너무 남자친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이 강압 받고, 그리고 여자들도 지금 남자 스토킹 생기잖아. 남자만 그런 게 아니고. 이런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네.
선생님, 이거를 저희가 집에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집에서는 절대로 할 수 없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가까운 선생님들, 인천 지역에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조금 이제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 그렇게 하면은 치성을 해야 되고 뭐 어떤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고 뭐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뭐 과일, 재물 이런 거 안 차려요.
그냥 간단하게 힘든 분들이잖아.
음,
없는 분들이잖아. 간단하게 그냥 재료비만 받고 요거 하나 때문에는 못 가죠, 산에. 그래서 산에 이제 우리가 이 손님들 구두 의뢰가 들어오면 산에 들어가잖아요.
네.
산에 들어가는 날에 맞춰서 이제 그분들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또 해드린 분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게 제일 빠른 효과 보실 거예요. 금액적인 부분도 그러고.
선생님 하나 걱정되는 게 있어요. 얘기 들으면서 그 닭이 죽으면서 뭐 됐을 때면 음, 뭐 효과를 낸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혹시 그거 하는 사람이나 상대방한테 어떤 피해가 가거나 몸이 아프다거나 어, 음.
네. 네. 네네. 네. 피해 가고 그런 게 없고 오히려 몸이 아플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러니까 혹시 제 사주가 뭐지?
근데 오히려 이 본인 나쁜 것들을 전부 다 없애준다고 한번 생각하시면 돼.
음,
지금 내 몸에 나쁜 게 되게 많잖아요. 병도 있을 거고, 나쁜데 뭐 허리 아픈 사람들도 있을 거고, 사주를 띄우면서 그 사람을 떨어뜨리면서 오히려 이 본인 대신에 죽기 때문에 이 아픈 곳이 사라지더라고.
네. 음,
아픈 곳이. 그래서 이것 때문에 문제가 많았어요. 질문 잘하셨네.
음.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내가 나쁘지 않나요? 좋지 않나요?
시름시름 아프지 않나요? 뭐 이런.
어, 그런 거 전혀 없고 오히려 나쁜 액운 액살만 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효과가 지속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 한 해 한 해 운이 바뀌잖아요.
네.
이제 올해는 경자년, 이제 내년에 해가 바뀌면 또 수가 다르게 들어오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힘든 분들은 큰 돈 안 들이고 이제 너무 수가 사납고 그런 분들은 집착 있는 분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분명 없이 좋은 효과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내기도 잘해요. 나중에 효과 없으면 따지러 오세요. 진짜로. 다시 환불도 해드려요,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진짜로 굿할 때도 손님들 어떤 일을 할 때 덕을 못 보면은 내가 환불 해드리겠습니다. 이야기를 해요. 단 근데 본인이 성부를 보면은 내한테 뭘 해줄 것인가? 없어요.
음,
사탕 두 봉지만 사오라 그래요. 우리 동자 사탕. 그렇기 때문에 집착하시고 우리 스토킹 있고 이런 분들 너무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의뢰하시고 상담하시면은 이제 재료비만 받고 그냥 진행해 드리니까 이제 이 점 참고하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만 전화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다시 이 상담이라 그러죠. 생년월일 점사를 보면서 다시 이제 풀어서 거기에 맞는 처방을 해드리니까 이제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사항 하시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금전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요, 다들.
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쓸데없이 뭐 굿해라 뭐해라 이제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굿도 해야 되는 집이 하니까 그런 걸로 굿한다고 안 떨어져요. 집착은. 집착은 안 떨어져요. 참고하시고 또 궁금하고 그러시면 문의 주시고 전화 상담으로 또 하시면은 제가 충분한 그 답변을 또 해드리니까 전화 상담 문의하시고 그러세요. 다음 편에 또 재밌는 이야기 갖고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